이게 저희 집 금고입니다.
망하지 않는 법 두 번째, 메모를 하면 망하지 않는다. 그 비법이 들어있다는 금고 안. 그런데 금고를 열어보니 헐, 돈은 안 들었고 웬 오래된 파일철 하나가 덩그러니 들어있는데 이 집 레시피가 망하지 않는 비결인가?
저희가 레시피가 우리 집 보물 1호라서요. 레시피가 있고요. 제일 중요한 거죠, 이게. 이것 때문에 장사를 하고 장사를 하니까 돈이 들어오니까 저희 집에는 가장 소중한 거고요. 보물 1호예요. 많죠? 다른 것도 연구 중인 것도 있고요.
그렇다면 이 레시피만 따라하면 이들 부부처럼 대박이 날 수 있는 걸까요? 물론 그럴 수도 있다. 하지만 레시피 속 재료와 비율보다 더 중요한 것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,
이렇게 해서 저희 레시피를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.
레시피는 거의 손을 안 대고 수정을 안 하고 가는 것이 원칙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조금씩 조금씩 바꾸다 보면은 그 레시피가 그냥 안 됩니다. 그 맛이 변화가 와버리니까. 그 만들 때는 그냥 여러 사람 입맛에 맞추어서 몇 번의 시세에 걸쳐서 그 만든 건데, 그걸 또 어느 한 사람 입에 맞춘다고 수정을 하다 보면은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레시피는 거의 수정 안 하고 고정입니다. 고정 채널, A 채널처럼.
여기서 밝히는 망하지 않는 비법 두 번째, 레시피대로만 하면 안 망한다. 많은 식당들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단가가 안 맞아서 귀찮아서 등 저마다의 이유로 레시피를 지키지 않는다. 그렇게 재료를 하나씩 빼다 보면 처음의 맛은 사라지고 그 맛 때문에 찾아왔던 손님들도 하나 둘 떠나게 된다는 것. 그렇다면 여기서 드는 궁금증, 음식 맛만 좋고 한결같으면 정말 망하지 않을까요?